아, 지금 오늘 친구가 신고 온 신발은 살로몬. 이 이름이 뭐야?
살로몬 엑스티 육입니다.
엑스티 육 식스. 어, 네.
정발가는 이백이십 불.
오.
우리나라는 이십오만 구천 원.
아니, 이 친구가 뉴발 되게 좋아했었는데 약간 저는 뉴발의 옛날 레브라이트 그런 느낌 받는 신발이에요. 이게 그 딱 러닝화의 그런 어떤 스피드 레이싱 락? 예. 아까 무슨, 무슨 레이싱?
퀵레이스.
퀵 레이싱. 퀵 레이싱이래요. 오. 그래서 되게 약간 아재 신발 같은 느낌도 있는데, 자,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이 친구랑 저랑 사이즈가 똑같아가지고 이게 되게 작아 보이는데, 오, 근데 이, 이게 이백팔십이래요. 근데, 어, 일업은 해야 신을 수 있다.
일업인 거죠.
이렇게 신고 퀵!
큐.
퀵!
음.
여기도 퀵! 퀵! 이렇게 해서 요게 또 이제 늘어져야 이게 또 멋이잖아요, 그죠? 아, 이거 스미스 팬츠랑 찰떡인데?
스미스 팬츠 지금 광고하시는 것 같은데요.
아, 맞아. 와이프가 아직, 와이프가 아직 몰라요.
자랑 한번 하실까요? 아, 형수님이 아직 신발이 제가 전체 한복 이렇게 많은데, 신발이 이렇게 많은데 에이씨지를 두 개를 걸어놓고 있는데 다시 내려오겠습니다.
<laughs> 어. 자, 이렇게. 오, 근데 신발이 진짜 가볍다.
얄쌍한 스타일이죠?
어, 그쵸. 저는 사실 제 몸이 그렇게 얄쌍한 스타일이 아니어서 잘 안 신는데 이 친구는 이제 얄쌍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주 좋아합니다.
예, 좀 비겁한 스타일이거든요.
아. <laughs> 비겁하다. 죄송해요.
살로몬 제가 조금 더 아니까 디테일을 좀 설명해드리자면, 이제 이 옆쪽에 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어. 네. 음.
이게 그냥 살로몬 등산화 만드는 그 살로몬이 아니라 S랩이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조금 일상화스럽게 좀 나와서 이제 가격도 조금 비싸고요.
어. 음.
이백이십 불.
아.
뭐 살로몬 원래 등산화 하시면 요거보다는 싸죠.
음.
저렴하죠. 뭐 기능이 막 고어텍스다 이런 건 아닌데 앞코가 되게 좋습니다. 형 앞코를 한번 만져보시면
어.
거기 말고 조금 더 앞코, 그죠?
아, 여기가.
왜 제가 좋다고 했을까요?
어, 이거 뭐, 이거 살짝.
제가 되게 좋아하는 내구성.
어. 어, 그러니까. 아, 안 망가질 것 같은데?
그쵸? 그리고 이제 형 잘 부딪히잖아.
어. 아, 그러네. 이 시각장애인 또 이렇게 잘 부딪히니까 그런 면에서 이거 되게 괜찮네요.
그쵸? 네, 좀 단단하죠?
단단하고, 단단한데 이게 그렇다고 발이 아픈 단단함이 아니에요. 이게, 예, 이거 자체가, 어, 맞아.
약간 늘어나죠. 어. 탄력이 있는데 좀 단단한?
범퍼 같은 느낌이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정확하십니다.
아, 근데 이게 너무 얄쌍해가지고.
음, 음.
음. 근데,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요런 뭔가 카고 팬츠나 약간 그런, 그러니까 키코가 왜 신는지 알 것 같은 느낌.
음.
예, 그런 좀 테크웨어에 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?
적합한. 그렇죠.
닌자 룩에 마지막 끝에 요거 해주면 될 것 같은.
그렇죠.
아.
그리고 이번 제품은 이제 엑스티육은 여기 앞에 약간 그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그런 느낌.
한번 보시겠어요?
어, 여기, 여기.
예, 그게 포인트라서 올검 색깔에서는 이제 그 포인트가 상당히 예쁘죠.
어, 아,
물론 그걸 뜯어버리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 마음에 안 든다고.
<laughs> 어.
예, 봤습니다. 고학회에서. 근데 댓글이 달렸죠. 그럴 거면 아식스 올검을 신지 왜 살로몬을 신으셔가지고.
아, 그죠. <laughs> 어.
네. 그게 생명인데.
어쨌든 확실한 건 진짜 가볍고 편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.
약간 호카오네오네의 푹신함은 아니죠.
음, 그쵸, 그쵸.
굳이 따지면 좀 뉴발란스의 견고함에 가까운?
어, 좀, 좀 더 그쪽. 음,
뭐 확실한 거는 아디다스 뭐 나이키보다는 착화감은 좋지 않나.
음, 그쵸. 사실 아디다스 나이키에선 요즘 밀어줄 만한 착화감이 사실 잘 없으니까 정말 아예 런닝화 말고는 어,
그쵸. 그쵸, 그쵸. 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얘가 너무 좀 예쁘고 아까워서 등산할 때도 신으려고 했는데 아, 좀 상할 게 좀 속상한?
음. 등산은 어, 아 근데 등산할 때 진짜 발이 중요하니까 어,
그쵸, 그쵸. 그리고 호카오네오네의 왜 최대 단점은 내구성이거든요.
아, 아 outsole이 비브람인데도 어,
지우개라고들 하더라고요. 네. 네. 그래서 이제 추천하지 않아요. 등산 카페 같은 데 보면.
어,
근데 살로몬은 되게 또 그 outsole이 탄, 단단한 콘타그립인가요?
음,
네, 저희 빨간색 포인트 보이시죠? 제가 알기로 콘타그립인가?
아, 이 친구 또 이제 이런 아웃도어 요즘 빠져가지고
맞는 것 같은데? 네. 네. 그래서 좀, 좀 더 확실히 디테일이 좀 더 단단해 보이죠?
어, 이 트레킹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뭐 전문적인, 그쵸?
음. 그 정도의 등산보다는 좀 더.
네, 종주 막 이런 거보다는.
음. 여기를 이 바지는 어떻게 입어야 되나? 여기를 이렇게 줄여서 입는 건가요? 네.
스미스는 근데 그 만지신 부분이 지금 밑단이 조여지지 않나요?
네.
스트링이?
이게 스트링이 근데 웃기게 돼 있어요. 이게 뭐가 없어.
걔를 묶으시고요.
묶어야만 되나 봐.
예, 묶고, 어, 그쵸, 그쵸.
어.
어, 지금 예쁘게 하시고, 하고 계신데?
음.
이걸 노리신 건가요?
아니, 아니, 아닙니다.
스미스 리뷰인 것 같은데?
아니, 요 신발이 더 잘 보여야 되니까.
어, 어, 지금 되게 예쁜데? 나중에 <laughs> 영상으로 본인이 한번 보세요.
그쵸?
어, 되게,
아, 제가 위에서 보기에는 이게 바지가 너무 펑퍼짐해가지고 아, 신발을 가리지 않았나 싶었거든요.
어, 상당히 괜찮아요. 어, 예, 지금 왼발은 안 묶었잖아요?
네.
오른발은 묶으셨는데, 그죠?
그렇죠.
한번 디테일 보여주세요.
음.
예, 약간 저는 그렇게, 예, 아, 아, 묶어서 항아리 같이 좀, 네네, 뭐, 제, 제 스타일입니다.
안 묶은. 아, 요렇게, 요렇게. 어, 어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신발 보여야 되니까 우리는 또.
그쵸, 그쵸. 어, 덮으면 너무 진짜 패션 모르는 아저씨 같거든요.
어. 아, 아저씨 같고.
예.
그렇죠. 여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묶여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어, 예쁘네요 이거 신발.
어, 근데 저는 뭐, 신발 리뷰지만 제가 한번 또 위, 위로 올려드리겠지만, 요 스미스 바지가 상당히 얼마 주고,
네. 네. 아, <laughs> 예.
아, 예. 형수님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. 형수님 없을 때 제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요렇게, 어, 요거 살로몬 생각 있으신 분들은, 에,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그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에 노, 많이들 아실 거예요.
네.
노트레나 그 센스나 예, 루이지비아 로마였나?
음, 센스.
뭐 이탈리아 사이트 뭐 그때 그런 데서 세일을 많이 해서 저는 노트레에서 사십 퍼센트를 먹여가지고 저렴하게 들여왔습니다.
그죠. 음, 음, 그쵸. 살로몬은 어, 그러니까 얼마나 더 싸게 사느냐가 이제는 좀 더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어, 정확하십니다.
네. 그래서 예쁜 색깔을 누가 더 싸게 사느냐 요걸 한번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막 출근할 때 정말 편한 직장이 아니고서야 출근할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십오만 구천 원 주고 사서 주말에만 신기엔 좀 아깝고요.
음. 네. 아.
뭐 한 십오, 십육만 원, 뭐 십팔만 원 요 정도 주고 사시면
음. 네, 제가 이백칠십 에어포스 원 로우 늘 기준으로 말하는데 보통 나이키 요즘 신발들 이백칠십오 신는데 요건 이제 지금 팔십, 근데 딱 괜찮아요. 여기 지금 발가락도 끼는 데가 없고, 네. 물론 길이감이 조금 더 이렇게 남는 느낌이 있긴 한데 여기가 이렇게 되게 범퍼처럼 돼 있어서, 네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끈을 풀 때도 소리를 내주셔야 되지 않나요?
이 끈도 이게 빨리 푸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누르면서 퀵!
퀴.
퀵! 네, 빠르죠? 이렇게 벗어봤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<laughs> 살로몬 뭐요?
엑스티육이요.
엑스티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노리신 거죠?
아닙니다.
안녕.
안녕.